안녕하세요, 모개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뭔가요?
오늘 컨텐츠는 마이크 리뷰입니다.
마이크요?
네, 모개님이 유튜브를 하면서 일상 영상, 리뷰 영상 등 많이 업로드했는데 리액션 영상이라던가 실시간 스트리밍은 많이 안 해봤잖아요. 그래서 다른 분야의 영상에도 도전해보기 위해 마이크를 준비해봤어요. 얍! 아리스노보 MMIX 콘덴서 PC 마이크.
이건 뭐예요? 마이크 arm stand?
마이크를 책상에 고정하여 사용하는 접이식 마이크 스탠드예요. 스탠드에도 결합해서 사용해봅시다.
네.
그럼 바로 unboxing! 아리스노보 MMIX 콘덴서 PC 마이크의 구성이에요. 마이크 본체와 스탠드, 팝 필터, Type-C 데이터 케이블, 교체 홀더. 팝 필터를 마이크 본체에 끼워주면 바람소리나 발음 시 발생되는 파열음으로 인해 마이크에 전달되는 임펄스를 방지해줘서 더욱 좋은 음질로 녹음할 수 있게 도와줘요.
Wow!
마이크 연결도 어렵지 않은데요. Type-C 데이터 케이블을 PC와 연결만 하면 자동으로 인식되어 바로 마이크가 작동되고요. 모니터링 단자에 이어폰을 연결하면 delay 없이 모니터링도 가능해요.
오.
그리고 뒤편에 RGB 조절 터치 버튼을 짧게 한 번씩 눌러서 컬러와 라이트 효과를 설정해서 custom이 가능하고 길게 눌러 RGB 효과를 끄고 켤 수 있어요.
아, 예쁘다. 이제 스탠드도 설치해보자.
마이크 스탠드 설치 방법. 고정대 결합홈에 끝까지 들어가도록 클램프를 밀어넣고 책상에 거치 후 고정 나사를 돌려 단단히 고정시켜요. 마이크 스탠드를 꽂은 후 고정 나사를 돌려 고정시키고 스탠드를 올바르게 설치해요. 그리고 마이크의 쇼크 mount 고정 나사를 돌려 풀어주고 교체 홀더의 고정 나사도 풀어줘요. 쇼크 mount의 결합부와 교체 홀더를 결합 후 고정 나사를 맞춰주고 나사를 돌려 고정해요. 마이크 스탠드 연결부에 돌려 고정해주면 스탠드와 결합 완료!
멋지다, 멋져.
마이크를 직접 사용해서 녹음해 볼 건데 아리스노보 MMIX 콘덴서 PC 마이크의 주요 기능인 loopback 기능과 RATIO 기능을 중점적으로 사용해 봅시다.
네.
마이크 하단에 loopback 버튼이 있는데요. PC 배경음악을 마이크 소리와 함께 다시 PC로 송출 및 녹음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게임 방송이나 라이브 방송에서 사용하는데요. 오늘 우리는 리액션 영상을 찍으면서 loopback 기능을 사용해봐요.
네. 켜놓고 시작할게요.
우리 태안으로 여름휴가 여행 갔었지. 조개 캐러 가보자 한다.
모개네 여름휴가 따라오세요.
와, 우리 가족들 애들하고 진짜.
휴가의 시작은 조개잡이.
꺼볼게요. 와, 나왔다 나왔어. <laughs> 작전 쓰는 거 봐라. 와, 큰 거 캤다. 이때 조개 진짜 많이 캤지. 가족이 여러 명이니까 이렇게 하니까 진짜 재밌었어. 귀로 들리는 소리가 좀 조절이 필요한 것 같아. 내 목소리도 크고 컴퓨터 소리도 크고 해서.
그럴 때 RATIO 기능을 쓰면 돼요. 앞쪽 버튼을 살짝 눌러서 RATIO 기능으로 이동하고 버튼을 왼쪽으로 돌리면 PC 배경음이 작아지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마이크에서 들리는 모니터링 음이 작아져요. 모니터링 기능을 끄고 싶으면 오른쪽 방향으로 완전히 돌려서 끌 수도 있어요. 게임 방송에서 승부가 결정되는 중요한 순간에는 내 목소리를 끄고 배경음에 집중할 수 있어요.
아, 이게 ratio.
그렇죠. 아리스노보 MMIX 콘덴서 PC 마이크를 사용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예쁘기도 하고 소리가 녹음이 잘 되어서 만족스러워요.
그렇죠. 아리스노보 MMIX 콘덴서 PC 마이크는 연결도 간편하고 스탠드, 팝필터가 기본 구성이라 다른 액세서리를 추가 구매하지 않아도 되어서 좋아요. 게임 방송, 실시간 방송을 주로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저도 추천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